미얀마 하면은 그 전에 좀 머릿속에 가지고 있던 이미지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장면들 있죠. 황금빛 불탑이나 사원 같은 것들, 불교의 나라라는 이미지가 있죠. 또는 뭐 쌀농사를 엄청 많이 짓는 나라. 그래서 과거에는 쌀농사로 상당히 뭐 부유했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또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그 아웅산 묘역에서 북한이 테러를 일으킨 사건이 있었죠. 대략 이런 정도의 이미지가 그동안에 미얀마 하면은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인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천편일률적인 인상이기도 하죠. 그런데 올해 이월에 쿠데타가 일어나고 그에 맞선 대중적인 항쟁이 벌어지는 과정에서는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인상이 어, 상당히 많이 흔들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 보시면은 자본주의가 발전한 여느 대도시 풍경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죠. 높은 빌딩이 있고, 특히 시위대 뒤로 보이는 이런 광고판 같은 거 저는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우리 잘 알고 있는 삼성 스마트폰 광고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올해 투쟁이 과거에 천구백팔십팔 년에 있었던 소위 뭐 팔팔항쟁, 그리고 이천칠 년에 사프란 혁명과 어, 크게 다른 지점이 있는데, 투쟁에 뛰어든 사람들 스스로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이 투쟁의 소식을 알리고 국내외에 널리 알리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어, 투쟁의 정당성을 호소하는 그런 장면들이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여전히 뭐 낙후한 가난한 나라다. 그러니까 이제 아시아 지역에서도 경제적 잣대로 보자면은 뭐 최빈국에 속한다고 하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측면이 여전히 있지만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스마트폰 같은 최신 기기를 이용해서 그 투쟁의 무기로까지 활용하는 이런 모습들, 그러니까 상당히 양극단의 모습이 기묘하게 결합되어 있는 그런 장면인 거죠. 그리고 그런 결합은 이 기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뭐 문화나 의식적인 측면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올해 삼월 팔일 여성의 날 시위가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여성 차별에 반대한 그런 구호들, 쿠데타에 반대하는 구호들과 나란히 내걸고 수많은 젊은 여성들이 이렇게 시위를 벌였는데요. 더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그에 못지않게 수많은 남성들이 그 똑같은 피켓을 들고 똑같은 깃발을 들고 그 시위에 함께 참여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사실 미얀마는 남성 우월주의적, 가부장제적 문화가 상당히 뿌리 깊은 나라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속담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남자는 열심히 공부해서 학식이 빛날 때 아름답고 여자는 애를 낳을 때 아름답다. <laughs> 뭐 그런, 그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또 뭐 결혼하면은 여성은, 즉 부인은 남성보다 높은 곳에 서 있으면 안 된다. 뭐 그런 흔적이 남아있는데, 또 이 사회 한 측면에서는 특히 이번 항쟁과 같은 대중적인 투쟁 국면에서는 그와 같은 과거의 낡은 전통과 과감하게 단절한, 어, 선을 그어버린 이 젊은 세대의 새로운 문화와 의식이 자라나고 있다는 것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십수년 사이에 무엇이 이런 변화의 토양이 되었을까?
자료들을 이제 쭉 찾아보면서 통계를 좀 봤거든요. 어, 코트라에서 내놓은 자료들 가지고 이제 미얀마의 산업 구조를 좀 봤는데요. 연도는 이천 년, 그리고 이천십 년, 그리고 오 년 뒤인 이천십오 년. 숫자들 보시면은 뭐 숫자 하나하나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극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회색으로 표시되는 농업 보면요. 이천 년도에는 대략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였다가 이천십 년 많이 줄었고 이천십오 년이 되면은 반토막 이상으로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와 반대로 공업과 제조업을 보면 이천 년대에는 십 퍼센트가 채 안 됐어요. 이천십 년대가 되니까 이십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거기에서 또 오 년이 지나니까 농업과의 관계가 역전돼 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한 십수년, 십오 년 정도 되는 짧은 기간 안에 아주 빠르게 자본주의적 산업이 성장했다는 것이죠. 자본주의적 산업이 성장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또 빠르게 노동자 계급이 발전했다라는 것이고, 노동자 계급이 그렇게 늘어난다라는 것은 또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노동자들의 운동 또는 급진적인 운동, 좌파적이거나 사회주의적인 운동에 자라날 수 있는 토양이 자연스럽게 확산되어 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실제로 지난 십수년 사이에, 어, 노동운동의 성장이 꽤, 어, 빠르게 이루어졌다라고 하고요. 어, 젊은 학생들이 노동자들 속으로 파고들고 뭐 노동자 언론, 노동자 도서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운영하기도 하고 뭐 그런 사례들도 조금씩, 어, 우리 귀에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쿠데타 직후에도 노동자들이 이 쿠데타에 맞선 투쟁을 조직하는 데서 굉장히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죠. 예, 지금 사진에 보이는 병원 노동자들, 이 장면은 의류산업 공장 노동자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널리 알려진 게 철도 노동자들이죠. 뭐 철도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 뭐 전면적인 파업 투쟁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만큼 또 많은 희생을 치르고 있는데, 요약해보자면은 그런 겁니다. 미얀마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천편일률적인, 어, 편견일 수도 있겠네요. 그냥 후진적인 국가이고 농사 짓고 뭐 그런 나라겠지. 애들 맨발로 뛰어다니고 하는. 어, 물론 이제 미얀마가 꽤 큰 나라다 보니까요. 이 보니까 한반도의 세 배 이상, 한국이 아니라 한반도 전체의 뭐 세 배 이상 크다고 하니까 지역 전체로 보자면은 여러 가지 모습들일 텐데, 그런 인상과는 달리 어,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는 아주 빠르게 자본주의 산업이 발전하고 있고, 그만큼 노동자 계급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노동자들의 운동도 강하게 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노동자들이 이번 쿠데타와 그에 맞선 항쟁 같은 이 정치적 격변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회적, 정치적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노동자 계급이 여전히 이렇게 강력하게 살아있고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그런 사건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상황이 진행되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미얀마 항쟁을 지지하는 그런 연대 행동들이 여러 도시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울산의 모습이고요. 엊그저께 노동절의 모습이죠. 현대글로비스 울산지회에서도 적극적인 연대 행동에 나섰습니다. 한국에서 유난히 이 미얀마 항쟁에 대해서 어떤 대중적인 공감, 지지, 연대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한편으로 보자면 한국에서도 수차례 있었던 쿠데타와 군사독재, 그에 맞선 목숨을 건 투쟁의 기억, 그 직간접적인 경험이 투영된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어, 그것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미얀마인 항쟁에 대해서 공감하고 어, 승리를 기원하는 그런 마음이 번져나간 것도 같은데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또 과거의 투영인 거죠. 그래서 그런 과거의 투영은 자연스러운 것이긴 한데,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은 미얀마 항쟁이 보여주는 현재의 의미 그리고 미래의 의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이미지도 아마 과거에 언론에서 몇 번 보셨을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에 박근혜 퇴진 촛불항쟁이 벌어졌을 때, 어, 박근혜 정권이 쿠데타를 모의하고 있었다, 어, 이런 의혹이 폭로가 됐죠. 어, 물론 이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고 나서 문재인 정부는 이 사건을 그냥 내버려 두고 있었는데, 불과 며칠 전에 또 그 김무성이 아마 시사저널인가요? 그 주간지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저 시점에 실제로 박근혜 정권이 계엄령 선포할 계획을 구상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를 털어놨죠. 그러니까 어, 물론 뭐 김영삼 정권 시절에 하나회 척결을 하면서 한국에서는 더 이상 뭐 군부 쿠데타가 불가능한 상황이 됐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상황 전개에 따라서는 이후에 성사 여부를 떠나서 지배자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 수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한 단면이지 않나 싶습니다. 게다가 이런 거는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죠. 어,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 확산되면서 이렇게 무장한 군인들을 세워서, 어, 대중의 이동을 통제 감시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탈리아고요. 어, 미국 같은 경우도 수년 전부터 경찰의 군사화 이런 얘기들 많이 나왔죠. 흑인들에 대한 살해, 경찰의 살해, 또 그에 맞서 인종차별 시위가 벌어지면은, 어, 중무장한 병력을 보내서 진압하는 장면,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물론 이제 한국에서는 오랜 민주화 투쟁을 거쳐서 이른바 민주화가 이루어졌고, 적어도 지금의 미얀마보다는 많은 민주적 권리를 누리고 있죠. 하지만 그 민주적 권리라고 하는 것이 결코 완성된 것도 아니고 영구적으로 보장되는 것 전혀 아니다. 특히 자본주의가 위기에 빠져들고 지배자들이 불안정한 처지에 빨려들면 들수록 그 민주화 투쟁의 성과를 얼마든지 흔들고 물거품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점에서 미얀마 항쟁을 바라보면서 아, 우리는 이미 뭐 저 민주화 투쟁 이런 거 다 졸업한 얘기인데 어, 저런 장면을 보니 안타깝네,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은 상당히 순박한 생각일 수도 있겠다. 어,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더 중요하게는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는 누구나 얘기하듯이 그런 복잡한 내외 사정 때문에 중국과 미국의 직접적인 개입이 이루어지진 않고 있는데, 누구나 그 또 그런 얘기를 하죠. 한편에서는 중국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미국이 이 미얀마로까지 자신들의 패권을 확장하기 위해서 어, 계획을 세우고 있다. 즉 의도했든 안 했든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뭐 곧바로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든 미국과 중국이라고 하는 가장 주요한 제국주의 라이벌들이 이 미얀마 항쟁을 둘러싸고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긴장 관계를 벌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점. 그런 압력의 구도 속에서 미얀마 항쟁도 어, 펼쳐질 수밖에 없는 점이죠. 어, 그 대목에서 뭐 이런 뭐 중국의 송유관 문제 있죠. 미국의 그 중국에 대한 고립 정책을 좀 뚫고 어, 지속적으로 자본주의 성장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안정적으로 에너지 자원을 조달하는 건데, 그 통로 중 핵심적인 통로인 그 말라카 해협 있죠. 이 지도의 아랫부분인데요. 그 말라카 해협을 사실상 이제 미국이 군사적으로도 제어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그 말라카 해협을 통과하지 않고 직접 에너지 자원을 조달할 수 있는 유력한 통로로 미얀마를 주목하고 수년 전부터 공사를 하고 뭐 항구를 조차하고 해가지고 임대하고, 그래서 지금 이 지도에서 보이듯이 미얀마 서부 해안에서 거의 직선으로 미얀마를 관통해서 중국 본토로 석유와 천연가스를 운반하는 그 파이프라인을, 그리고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이 지도 보시면은 빨간 선은 우리 잘 아시는 중국의 일대일로 계획이죠. 실선은 뭐 육상 실크로드, 점선은 해상 실크로드 해가지고 중국이 자기 세력권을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 계획을 세워놓고 차근차근 움직이고 있는 건데, 파란색 선은 이제 미국, 일본, 인도, 호주를 잇는 사각 동맹체 제국, 그걸 이제 가리켜서 쿼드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여기에 뭐 영국, 독일, 프랑스 같은 나라들까지 이 아시아 지역으로 군함이나 뭐 항공모함을 보내서 관계국들끼리 군사훈련을 벌이기도 하고 시위를 하는 거죠. 자, 그런 방식으로 이제 중국의 팽창을 봉쇄하기 위한 그런 작업들을 또 차곡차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세계 제국주의 경쟁 체제의 자장 속에서 미얀마 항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노동자 운동, 또 넓게는 이른바 진보 운동 안에서도 미얀마 항쟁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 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를 둘러싸고 꽤나 상반된 그런 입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모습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이천십구 년 홍콩에서 시위가 벌어졌을 때도 어, 실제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제국주의 어, 세력과 중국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가고 있는 제국주의 세력 간의 긴장 관계가 강하게 조성이 됐었고요. 한국에서도 대학생들, 청년들이 이 홍콩 시위를 지지하는 어, 캠페인을 많이 벌였죠. 또 그에 맞서서 중국 유학생들이 어, 한국에서 이렇게 이제 한국 대학생들의 그 연대 행동에 대해서 뭐 항의하고 거의 물리적 충돌 일보 직전까지 가기도 한 어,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의 노동자 운동, 사회주의 운동도 어, 미얀마 항쟁을 들여다보면서 미얀마 내부에서 어떻게 세력 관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전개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깊게 들여다보는 것도 중요한데, 동시에 그런 운동들이 세계적으로 어떤 제국주의 경쟁 구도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는지 그런 지점에서 어, 정확하게 자기 어, 위치를 잡지 못하면은 뭐 미국의 줄서기를 한다거나 반대로 중국의 줄서기를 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결국에는 노동자 계급의 정치적 독립성을 잃어버리는 그런 결말로 어, 귀착될 위험이 어, 매우 큰 것 같습니다. 어, 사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 중요한 쟁점이고요. 어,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라는 문제인데요. 이 장면은 이제 몇몇 뭐 학생들이나 또는 뭐 정당, 시민단체 관계자들이 이 포스코 앞에 가서 시위를 한 장면이에요. 다들 아시다시피 포스코가 미얀마에 투자하고 사, 사업을 펼치는 과정에서 군부와 합작을 벌였고, 거기에서 발생하는 이윤의 일부가 군부에게 흘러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미얀마 민중들도 그것을 요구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어, 포스코는 군부와의 합작 사업을 중단하라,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봤듯이 미얀마 항쟁에서도 가장 주도적이고 적극적인 어떤 사회적 역량을 발휘하고 있는 게 노동자들이라면, 한국 내에서 이런 포스코 같은 대자본을 향해서 항의의 목소리를 내고 반대 투쟁을 조직하는 데서도 노동자들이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아직은 뭐 민주노총이나 금속노조 차원에서 어떤 성명서를 발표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이 정도 이상으로 어떤 활발한 연대 행동을 조직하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한계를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 나갈 것인지, 이런 게 오늘 토론에서 좀 많이 얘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한 측면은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운영하는 그 유튜브 채널에서도 그 한국산 최루탄 문제 가지고 뭐 짧게 다룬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달린 댓글들 중에 이제 꽤 많은 게, 아, 기업들이 자유롭게 그 경제활동하는 건데 그걸 막으면 어떡하냐, 뭐 이런 식의 댓글에 달리는 거죠. 그리고 그와 똑같은 논리가 포스코와 관련해서도 제기가 되고 있어요. 기업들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인데 그걸 막으면 어떡하냐, 못하게 하면은 중국이 낚아채 가는 거 아니냐 등등. 자본주의적 경제활동의 논리, 이윤의 논리, 그런 논리가 우리 사회를 강하게 지배하고 있고, 노동자 운동이 여기에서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라도 자본주의적 이윤의 논리를 과감하게 뛰어넘지 않는다면은 포스코를 향해서 과연 무엇을 요구할 수 있겠는가, 이런 문제가 바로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시각은 자본주의 논리를 뛰어넘어서 이윤 자체를 타격하는 것을 겁내지 않아야, 그래야 포스코를 향해서도 과감하게 뭔가를 요구하면서 어떤 행동의 전망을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우리 현실에서는 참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그런 국제적인 연대가 가능할까, 여러 사례들을 좀 찾아보다가 이거 하나 가져와 봤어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인데요. 그때 칠레에서 수십 년간 누적된 빈부격차에 맞선 대규모 투쟁이 벌어졌죠. 대중교통요금 인상을 계기점으로 해서 그 투쟁이 벌어지고 어, 얼마 뒤에 아르헨티나에서 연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칠레에서 투쟁하고 있는 사람도 여기에 와서 어, 지지를 호소하는 발언을 하고, 나중에 아르헨티나에서 직접 칠레로 어, 지지 방문을 하러 가기도 하고, 요 집회 주최 측 추산으로 뭐 대략 한 사천여 명 정도 모였다라고 하는데, 사회주의 노동자들과 학생들, 또 여기 그림에 보이는 어린이들, 노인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아주 뜨거운 연대 열기를 보여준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 노동자들이 국경을 넘어서 충분히 저런 국제적인 연대 행동을 조직해낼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노동자들이 해야 할 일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좀 강하게 좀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에 우리가 한국에서 저런 대중적인 집회와 시위를 조직하는 게 쉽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또는 무엇을 우리의 목표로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되새기는 데는 좀 중요하게 참고해야 될 사례인 것 같습니다. 어, 마무리하면서요. 사실 이제 미얀마를 다루면서 어, 다루면 다룰수록 아직 많은 것들을 모르고 있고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 배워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오늘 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소수민족 문제는 직접 넣지는 않았는데, 미얀마의 소수민족 문제, 그 여러 소수민족들이 어떻게 군부 쿠데타를 격퇴하는 투쟁으로 함께 뛰어들게 할 것인가, 어, 그럼으로써 미얀마의 계급 투쟁을 진전시킬 수 있는 어떤 물질적 토대를 만들어 나갈 것인가, 이런 문제를 빼놓고 어떤 효과적인 이 투쟁의 승리의 전망을 만들어 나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포함해서 어떻게 보면 미얀마뿐만 아니라 바로 그 옆에 있는 태국, 또 그 옆에 필리핀, 그 밑에 뭐 인도네시아 등등 자본주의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동남아시아의 여러 나라 노동자 계급들, 또 그 노동자 계급의 성장, 그 속에서 자라나고 있는 노동자 운동과 싹을 틔우고 있는 급진적 전투적 사회주의 운동, 그런 운동의 조건과 가능성에 대해서 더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또 그들과 만나고 대화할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과제가 결코 먼 미래의 과제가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 시작해야 될 과제라는 점을 이번 미얀마 항쟁이 우리에게 좀 중요하게 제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점 말씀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